전 세계 그 기독교를 크게 세 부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첫 번째가 로마 카톨릭, 두 번째는 그 개신교, 프로테스탄트, 그리고 정교회로 나뉠 수 있습니다. 그 가톨릭은 그 유럽을 중심으로 아시죠? 스페인이나 뭐 이런 나라들, 프랑스나 이런 나라들이 아주 그 많이 믿고 있죠. 프로테스탄트인 우리는 개신교라고 일컫고 있습니다. 신교라고도 이야기하죠. 천오백십칠 년 루터의 종교개혁 이후로 어 이제 그 따로 그룹이 형성됩니다. 세 번째는 그 정교회가 있습니다. 정교회는 그 오늘날 그 그리스 정교회, 그 다음에 어 러시아의 러시아 정교회, 뭐 아르메니아나 뭐 동부 유럽에 좀 있고요. 어, 또 그 이집트에도 있습니다. 이집트의 곱틱 교회, 이런 교회들이 다 정교회라고 하죠. 이 세 가지의 그 큰 그 그룹 셋 다 어, 믿고 있는 정통 교리가 있습니다. 이 세 그룹 다 이 교리에 있어서만큼은 하나입니다. 이게 바로 삼위일체 교리입니다. 삼위일체 교리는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 우리가 흔히 한 사람에게, 한 사람은 한 인격을 가진 그런 이제 존재가 아니고 한 분이시나 세 위격으로 계신다는 사실입니다. 이 위격이란 말은 사실 인격이란 말입니다. 한 분 하나님이 세 인격의 하나님이시다. 여기서 어, 흔히 한 분이신데 세 분으로 그냥 다른 모습으로 나타난 것이 아닌가, 이런 것 다 양태론이라고 하는 이단이죠. 아, 그거 아니고, 두 번째는 원래 세 분인데 그냥 하나라고 이야기하는 건가? 아, 이런 식의 그 삼신론이 아닙니다. 하나님은 한 분이시면서 세 인격으로 존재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그게 언제부터 그렇게 되셨느냐? 영원토록 원래 존재 자체가, 하나님의 그 속성 자체가 한 분이시면서 세 인격, 세 위격으로 계시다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그 인격, 그 신적인 인격을 우리 인간의 그 인격과 구분하려고 우리는 위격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. 그러나 그 영어식의 표현에서 볼 때는 그냥 그 person, 똑같은 그 인격으로 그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.
하나님은 한 분이시다. 이것도 성경의 진리고, 그러나 하나님은 세 인격으로 계신다. 바로 성부 하나님, 성자 예수 그리스도, 그리고 성령 하나님, 이렇게 세 인격으로 존재하신다. 우리가 삼신론의 그런 위험만 피한다면 이것을 세 분이라고까지도 표현을 조심스럽게 할 수 있어요. 근데 이게 분이라고 하면은 우리 사람들의 그 명수처럼 신이 셋이다 이렇게 그 오해될 수 있기 때문에 분이, 분이라는 표현은 우리가 좀 주의하지만, 그래서 하나님을 한 분, 세 인격 이렇게 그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. 성경에 보면은 분명히 하나님이 한 분이신 거 강조가 되어 있죠. 그러나 동시에 성부 하나님도 하나님이시고 성자 예수 그리스도도 하나님이시고 성령 하나님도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분명히 그 밝히고 있어요. 성경의 진리는 약간 서로 모순되어지는 것처럼 우리 인간의 이성으로 이해되지 않는 것들은 믿음으로 그냥 받습니다. 그것은 믿음으로 우리가 수납하고 받아들이고 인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삼위일체 교리는 어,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이것은 어, 이해가 되는 그러한 교리이지만 그 불신자들에게 있어서는 어, 굉장히 그 모순된 이야기처럼 들려지죠. 우리가 성경을 믿는다면 하나님은 한 분이시면서 삼위로 계시는 삼위일체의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삼위일체 교리가 정통 교리의 가장 중요한 교리고, 이 교리에서 어긋나는 것을 우리는 다른 사상의 이단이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. 이 삼위일체 교리에 대해서 우리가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